안녕하세요, 목쟁입니다. 오늘은 노래 한 곡만 불러도 목이 쉬는 분들을 위한 강의를 찍습니다. 예, 이제 예전에 저도 이제 보컬에 대해서 잘 모를 때, 물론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지만 예전에 한참 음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 그때 저도 이제 한두 곡만 부르면 목이 정말 많이 쉬었었는데, 물론 지금도 컨디션 안 좋을 땐 한두 곡만 불러도 목이 칼칼할 때가 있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컨디션, 컨디션 조절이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발성에 있어서 조금 더 올바른 발성을 내고자 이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조금 이제 혹시라도 지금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혹시 목이 안 좋으신 분들 중에 하루 이틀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목이 안 좋으시다면 근처 이비인후과에 가서 성대 내시경을 좀 확인해 보시고 조금 그 성대 상태를 좀 확인해 보셔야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그냥 어느 정도 목이 쉬고 뭐 노래방 가서 한두 곡 부르고 목이 쉬어서 다음날 나으면 괜찮은데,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지속돼 있다는 거는 성대상에 좀 음성질환에 좀 문제가 좀 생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이 좀 쉬신 분들은 병원에 좀 갔다 오시고 이제 강의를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일단 목이 쉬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자면, 성대를 너무 오버해서 썼거나 무리해서 사용을 했거나 아니면 성대를 잘못 사용하고 있을 때. 이제 오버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말은 말 그대로 성대가 접촉이 됨에 있어서 조금 더 과한 접촉이 돼 있겠죠. 이걸 과접촉이라고 하는데, 어, 예를 들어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I'm so, 좀 과접촉을 해보겠습니다. I'm sorry, I'm sorry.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하루를 함께 견뎌내 참 미안해. 이런 식으로 소리 으, 으 끌어올라가는 분들이 성대를 너무 으, 호흡의 압력으로만 소리를 너무 때려박는 느낌으로 발성하시는 분들이 목이 조금 많이 피로하고 목이 좀 많이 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올바르게 점막 파동을 이용해서 소리가 좀 유들유들 잘 나야 되는데 그 주변 근육들까지 개입되면서 성대가 협착이 되면 그때 이제 성대 붓기도 하고 또 물이 차기도 하고, 물이 찬 상태에서 성대가 좀 무겁다 보니까 그 상태에서 접촉을 하게 되면 자꾸 성대는 더 붓고 무거워지고 고음 내기가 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 또 다른 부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해결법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일단 방금은 성대를 좀 무리하게 썼을 때 분에 대해서 좀 예시를 들었고, 이제 성대를 조금 호흡이 새, 새면서 좀 가볍게 부르시는 분들 있죠. 아까 노래 똑같이 불러보면 I'm sorry, I'm sorry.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하루를 함께 견뎌내 참 미안해. 이런 식으로 뭐 아까보단 조금 듣기 좋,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뭐 임시방편으로 소리를 가볍게 내고 목을 안 조이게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지속되면은 성대의 탄성도가 좀 떨어지고 텐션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성대가 감을 많이 잃으면서 올바르지 않은 감으로 발성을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박수를 치게 되면 올바르게 굳이 센 힘을 들이지 않아도 충분히 깔끔하고 음색 좋은 박수를 칠 수 있는데, 과접촉이 되면 벌써 듣, 듣기 싫죠. 이거와 또 이제 성대의 일부분만, 성대가 말 그대로 좀 어느 정도 풀려 있고 뒷부분이 조금 더 열려 있으면서 성대가 붙지 않는 상태, 이게 호흡이 새는 가벼운 발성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 있으신 분들은 뒤에까지 붙여준 연습이 필요하고, 이렇게 세게 치는 분들은 조금 성대의 힘을 조금 과접촉되지 않게 좀 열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호흡 운동도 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제 상대로 이제 발음을 통해서 조금 교정을 좀 할까 하는데, 물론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바로 교정되기는 정말 힘들 거예요. 이거는 이제 따로 옆에서 코치, 코칭을 해주시는 분들이 필요하고 전문가가 필요한데, 혼자서 연습하는 게 좀 쉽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요즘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좀 발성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는 다 있다 보니까 찾아보실 정도면 그래서 조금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그 뭐냐 성대 과접촉 돼 있는 분들에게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입을 좀 더 크게 열고 소리를 너무 세게 지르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가볍게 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소리를 이렇게 내시는 분들은 소리가 너무 막혀있는 느낌과 너무 잡고 있는 느낌이 세다 보니까 성대의 느낌을 잠깐 풀어주는 느낌이 좋습니다. 근데 절대 완전히 풀면 안 되고요. 잡혀있는 느낌은 좋지만 입과 목을 더 열어서 소리가 조금 빠져나갈 수 있게끔, 말 그대로 성대 자체가 너무 막혀있다 보니까 소리가 밖으로 못 빠져나갑니다. 그것만 빠져나가게 해주면 성대 느낌을 잠깐 풀게 해주면서 접촉을 약간 좀 풀어주는 거겠죠. 그 상태에서 입도 많이 열리다 보면 안 나오던 소리가 밖으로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방식이 한 번 됐다고 바로 되, 되는 게 아니라요. 꾸준하게 목열기와 입도 크게 열어준 연습과 또 여러 가지 성대를 얇게 만드는 연습들도 필요한데, 이런 분들에게 좀 좋은 연습 방법이 뭐가 있냐면 하품이랑 한숨이 있습니다. 나중에 하품하는 영상을 따로 찍겠습니다. 하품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하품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소리를 너무 무겁게 잡고 있는 분들은 어가 아니라 입도 크게 열고 목도 입안에 삶은 계란을 머금고 있다는 느낌처럼 열어주신 다음에 소리를 지르지 말고 조금 가지고 있는 느낌으로 넘겨준다는 느낌. 이게 정말 느낌적인 거라서 이게 사실 이게 느낌으로 판단하는 게 어려워서 이제 옆에서 봐주시는 분들이 필요하긴 한데, 혹시라도 이제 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카페에 이제 음성 파일을 올려주세요. 소리를 너무 크게 지르려고 하지 말고 소리를 백 퍼센트라고 치면 칠십 퍼센트만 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예, 안 좋은 예로 먼저 들려드리면 아, 입과 목을 열고 소리를 칠십 퍼센트만 낸다고 생각하면 아, 이런 느낌입니다. 좀 더 많이 열고 소리를 넘겨준다는 느낌. 성대를 으, 잡지 말고 잠깐 허, 열어준 느낌. 하품의 느낌과 한숨의 느낌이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한숨을 하, 하, 이렇게 한숨을 쉬겠죠. 한숨을 쉬면서 이 소리가 밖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너무 잡, 잡고 있으면 못 넘어가니까. 그래서 하품의 느낌으로 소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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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스케일을 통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건반이 없으신 분들은, 스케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조금 어느 정도 좀 본인이 할 수 있는 중고음역대 노래들을 선정을 해서 하품하듯이 노래를 연습해도 좋습니다. 아 발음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되는 케이스는 소리가 너무 날아가는 케이스죠. 말 그대로 호흡의 중심이 안 잡혀있고 압력을 놓치고 소리가 자꾸 뜨는 이제 케이스인데, 그런 분들이 이제 상담을 해서 이제 스케일을 하다 보면 스케일을 이렇게 합니다. 보통 스케일을 하면 아 해줘야 되는데 아, 아 이런 분들이 진짜 요즘에 정말 많아요. 이제 예전에 레슨을 할 때는 아 이런 케이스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아 정말 많아요. 정말. 이제 요즘에 이제 음악이 하도 좀 음색이 좀 샤하고 조금 더 듣기 편안한 좀 섹시한 분들이 이제 대중음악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대중분들도 그 톤에 맞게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절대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목소리고 정말 듣기 좋고 편안하겠지만 그 연습이 주가 되는 순간 이제 성대의 그 느낌도 많이 잃어버리고 접촉도 안 되고 자꾸 성대가 벌어지면서 소리가 힘없고 또 압축이 안 됩니다. 밸브가 열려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런 분들의 연습 방법은 아까 반대된 케이스처럼 연습하면 됩니다. 이런 분들은 아, 이런 분들은 소리를 아 내려줘야 되는데, 아 발음이 정말 좋지만 약간 좀 단점이 있다면 호흡이 새는 방, 느낌이 조금 있다 보니까 공간을 좀 좁혀서 우나 오 발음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할 때 이런 분들은 성대를 칠십 퍼센트만 썼다고 생각하면 백 퍼센트까지 써준다는 느낌으로 갑자기 꺼졌, <laughs> 갑자기 꺼졌네요. <laughs> 일단은 이런 분들은 성대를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쓰다 보니까 성대가 벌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써준다는 느낌으로 백 퍼센트까지 소리를 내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로 해보면 지금 당장에 우를 하시면 이런 케이스 분들은 우 소리가 가볍겠죠. 이런 분들은 가벼운 소리라기보다 좀 더 무거운 소리 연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 우, 우 조금 약간 좀, 어, 족장 같은 느낌, 이제 아프리카 이제, 이제 족장 같은 느낌, 이게 좀 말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처럼 우, 우, 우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처럼 소리의 느낌을 흉생, 흉성의 느낌을 좀 잘 캐치하면서 우, 우, 우 이런 느낌 잡아주시고 가슴이 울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가슴이 울리진 않고요. 느낌이 그럴 뿐입니다. 소리가 얼굴에서 난다는 느낌보다 얼굴 밑에서 소리가 이루어진다는 느낌, 추상적이지만 그런 느낌으로 소리를 막아서 우, 오, 우, 오, 우, 오, 이런 식으로 우 계속 이렇게 막아주면서 소리가 밖으로 우, 우 막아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되다 보면 호흡의 느낌도 좀 덜 새고 조금 이제 성대 접촉도 조금 더 원활해지면서 이런 느낌에서 아 느낌으로 넘어가도 좋습니다. 나중에 이제 또 영상을 찍긴 하겠지만 우와 이렇게 흉성의 느낌에서 계속 벗어나지 않는 상태, 우와 계속 잡아주면서 성대 접촉을 놓치려고 하는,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느낌을 캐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대되는 케이스 두 가지를 나눠봤는데, 한 가지는 성대의 힘이 너무 풀려서 접촉이 약해서 날아가는 소리와 접촉이 너무 과해서 소리를 너무 잡는 소리, 이런 분은 결국에 중간 지점이 여기라고 치면 이런 분들은 이쪽으로 다시 와줘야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그때 아, 에, 이, 오, 우를 같이 연습하시다가 이게 된다면 조금 더 상행도 해보고 하행도 해보면서 음색이 좀 조금 원활하게 좀 균일하게 좀 잘 맞춰진다면 그 목소리로 노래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말이 좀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어, 일단은 요즘에 하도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예전부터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이런 두 케이스가 가장 컸습니다. 사실 이 두 케이스 말고 다른 케이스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있긴 있겠지만 제가 캐치 못했, 못했을 수도 있고, 보통 이런 식입니다. 또 이제 고음에서 상태와 저음에서 상태에서 발성 상태가 또 달라서 고음과 저음의 느낌에서도 또 발성 교정을 해야 되겠지만, 고음 저음을 떠나서 성대가 풀려있고 접촉돼 있고 이 느낌의 두 가지를 좀 중앙으로 모아주는, 조금 더 중심을 잡는 올바른 성대 진동 패턴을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좀 궁금한 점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 이제 그 카페를 통해서 밑에 카페 링크 있으니까요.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